안녕하세요. 모두의 산부인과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난소낭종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난소낭종은 난소에 발생하는 낭성 종양입니다. 내부가 수액 성분으로 차있는 물혹을 의미하며 악성 난소암을 배제한 난소혹은 단순 낭종과 자궁 내막종으로 나뉩니다. 대부분 물혹인 경우가 많으며 병증이 나타나지 않는 케이스도 있기에 관리 차원에서도 정기적으로 검진받는 것이 좋은데요. 증상은 소화불량, 심한 무기력감과 빈혈, 복부 팽만과 압박감, 열과 구토를 동반한 급성 복통이 있으나 무증상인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정확한 낭종의 성상 파악을 위한 씨티, 엠알아이 등의 검사가 중요합니다. 난소낭종 치료 방법은 비수술 치료부터 수술 치료까지 매우 다양합니다. 병증, 크기, 위치, 과거 수술력, 향후 임신계획 등을 염두하여 개인의 케이스와 상태를 판단해 최적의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난소낭종의 대표적 치료법으로는 난소낭종 경화술이 있는데요. 질초음파로 난소낭종 및 자궁내막종을 관찰하면서 초음파 프로브 끝에 부착된 특수 바늘로 물혹 안의 액체 성분을 흡인하고 다시는 그러한 성분이 생기지 않도록 알코올로 경화를 시키는 치료법입니다. 전신 마취와 절개 등의 과정 없이 치료가 가능한 비침습적 치료로 당일 퇴원 후 일상생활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난소낭종 경화술 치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질환에 특화된 청담산부인과의 김민우 대표원장님께서 많은 논문 발표와 학술 발표를 하셨었는데요. 유럽 주요 도시에서 큰 규모로 열리는 국제학회인 세계산부인과 난임학회에서 재발률을 낮춘 자궁내막종 경화술 시술법에 관해 치료효과 입증 및 논문 발표를 하셨습니다. 또한 김민우 대표원장님은 제이십사 회 세계산부인과 난임학회에서 최우수 초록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최근 이십사 년도 대한아이프 연구회 학술대회에서 난소낭종 경화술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함께 영상을 보면서 경화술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담산부인과 김민우 원장입니다. 제가 발표할 내용은 난소낭종 경화술 치료입니다. 어, 난소낭종 경화술이라는 거는 어, 이제 난소 혹 안에 들어있는 액체 성분의 물질을 니들을 어, 이용해서 흡인을 한 다음에, 보통 흡인만 하게 되면 다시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우리가 경화제를 이용해서 경화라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제 경화라는 과정은 어, 이제 경화제를 통해서 난소 낭, 어, 낭종 안쪽을 섬유화시켜서 다시 액체 성분이 어, 잘 만들어지지 않도록 하는 과정이고요. 이런 경화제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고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거는 어, 에탄올 구십구 퍼센트를 사용하는 경우가 좀 안전하고 가장 효과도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경화술 치료 전에 고려사항은 이제 정확하게 진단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초음파랑 엠알아이, 그 다음에 이제 피검사를 통해서 양성 혹이라는 것을 좀 정확하게 확인한 다음에 하는 게 어, 중요하고요. 또 양성 낭종에서도 내부가 이제 액체 성분으로만 되어 있어야지 이제 경화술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질초음파로 접근해서 경화술을 하기 때문에 어, 질초음파로 접근하기 용이한 위치가 좀 쉬운 것 같고요. 어, 복부를 통한 접근도 가능은 하기 때문에 혹의 크기가 크거나 또 복부로 접근하기가 오히려 쉬운 위치라면은 어, 복부를 통한 경화술도 가능합니다. 수술하기 전에도 난소 수술할 때는 에이엠에이치를 많이 체크를 하지만 경화술에 있어서도 에이엠에이치를 체크를 해서 어, 난소 기능을 먼저 평가를 해두고요. 어, 요즘에는 뭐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여성분들도 난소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시술 전에 에이엠에이치를 꼭 확인해 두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더군다나 이제 자궁 내막종 같은 경우는 에이엠에이치 수치가 좀 나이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게 더 중요하다고 좀 볼 수 있고요. 어, 이런 에이엠에이치는 이십사 세에서 이십오 세의 피크 레벨에 도달하게 되고 그 이후로는 연령에 비례해서 지속적으로 감소하다가 폐경기 이후에는 혈중에서 거의 검출되지 않는 그런 호르몬입니다. 어, 이러한 에이엠에이치 검사 결과에 영향을 주는 것들은 피임약 복용이라든지 뭐 임신, 비엠아이, 뭐 비타민 디, 뭐 자가 면역 질환 등 다양한 것들이 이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에이엠에이치 수치가 안 좋게 나왔을 때는 되게 뭐 육 개월이나 저는 일 년 정도 후에 한번 추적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에이엠에이치는 지금 급여 기준이 있어서 수술 전, 후로 이제, 어, 연 이 회 급여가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경화술의 장단점은 일단 장점 같은 경우는 무엇보다 이제 수술을 피하고, 어, 난소 낭종을 치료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난소의 기능을 그대로 다 보존하고, 어, 수술을 하는 경우는 대개 난소 기능이 어느 정도 감소할 수 있는데 경화술을 했을 때는 거의 그런 영향이 없기 때문에, 어, 임신 계획이 있거나 미혼 여성에서 특히, 어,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전신 마취가 필요 없어서, 어, 회복도 빠르고 대부분 이제 일상생활로 복귀가 빠른 것이 큰 장점이고요. 경화술을 하고 나서 하루 이틀 정도만 무리한 활동 주의하시면은 이제 일상적인 활동이 바로 다 가능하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단점은, 어, 동일 부위에 재발이 될 수 있다는 것과, 어, 이제 조직 검사가 되지 않는 것이 단-, 단점인데, 어쨌든 조직 검사가 되지 않기 때문에 무엇보다 이제 엠알아이라든지, 어, 그런 evaluation을 충분히 해서 양성이라는 것을 이제 확신할 때 시술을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경화술의 진행 과정은 어, 저는 이제 수면 마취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통증이 심하지는 않지만 이제 알코올이 주입될 때 약간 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면 마취를 하면은 환자들의 이제 불안감도 조절이 되고 통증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어, 수면 마취를 했을 때가 저는 시술을 하는 의사나 이제 환자도 좀 더 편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경화술을 하고 나서 이제 두 시간 정도, 두세 시간 이제 원내에서 안정을 취한 다음에 초음파로 확인하고 어, 퇴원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초음파를 두세 시간 후에 보는 거는 혹시라도 그 복강 안으로 좀 출혈이 있진 않은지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하고, 어, 간혹가다 이제 난소 안쪽으로도 출혈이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하고 퇴원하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경화술을 하는 데 있어서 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것들은 이제 난소 기능에 영향을 주진 않는지, 또 경화술 과정에서 그 내부의 물질이나 알코올이 유출되어서 문제가 되진 않는지, 또 이제 그런 내용도 많이 있더라고요. 이제 경화술을 하고 나면은 이제 유착이 많이 된다. 어, 그런 말들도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시고, 또 이제 중요한 문제죠. 이제 재발률이 높진 않은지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저는 이제 경화술 치료 같은 경우는 난소 기능에 영향을 주는 거는 거의 없을 거로 이제 설명을 합니다. 바늘 정도만 이제 들어가는 정도의 자극이기 때문에 정상 난소 조직에는 어, 거의 영향이 어, 없을 걸로 이제 생각이 되고요. 재발률 같은 경우는 어, 저는 이제 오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물론 뭐 혹에 따라서 다를 수 있지만 한 십 퍼센트 미만 정도로 설명을 하고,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해봤을 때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경화가 제대로 됐을 때, 어, 재발률은, 어, 십 퍼센트 정도 전후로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크기가 재발률에 있어서 중요한데요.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를 기준으로 많이 생각하는데 십 센티미터 정도가 예, 넘어가는 경우는 이제 경화가 한 번 더 필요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하고요. 한 삼분의 일에서 삼, 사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분에서는 어, 십 센티미터까지 되면은, 어, 이제 경화가 한 번 더 필요한 경우가, 어, 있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재발률을 낮추는 데 있어서는, 어, 경화 과정이 중요하고요. 경화를 보통 한 십 분 정도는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경화 시간을 너무 짧게 했을 때는 이제 재발률이 조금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경화술의 장점은 저는 이제 뭐 일반적인 이제, 어, 단순 낭종에서도 괜찮을 수 있지만, 어, 재발을 많이 하는 자궁내막종 치료에 있어서의 경화술이 좀 더 장점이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함-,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자궁내막종 같은 경우는 수술을 하더라도 다시 재발돼서 수술을 알아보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어, 또 이제 병변이 여러 개거나 뭐 선근증이 같이 있다든지 이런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수술을 한번 해도 또 가임기 동안에 수술을 또 여러 번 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처음에 수술을 피할 수 있다면 이제 경화술로 최대한 치료하는 것이 좀 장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크기가 작은 것은 이제 약물 치료를 하고 보통 이제 삼 센티미터를 넘어가거나 이제 증상이 심할 때 경화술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만 이제 단점은, 어, 제한점은 다발성으로 있거나 이제 뭐 골반 유착이 있다든지 이런 것까지는 해결이 되지는 않고요. 부작용은 심하지 않은데 뭐 복통 같은 경우가 경미하게 시술 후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조금 더 길게도 있을 수 있는데, 어, 그 통증은 그냥 진통제로 조절되는 정도의, 어, 심하지 않은 통증 같습니다. 그리고 출혈, 감염, 또 경화제 유출 이런 것들은, 어, 이제 시술 과정에서 주의 깊게 하면은 많이 예방될 수 있는 것들이라서, 어, 좀 비교적 많이 안전한 시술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자궁내막종을 환자분들한테 제가 설명할 때는 그 내막종 안에 들어있는 물질이, 어, 주변 난소 조직에 영향을 줘서, 어, 난소 기능을 많이 떨어뜨릴 수 있다. 어, 시간이 뭐 오래됐을 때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뭐 약물 치료도 안 하고 좀 오래 경과돼서 오시는 경우도 상당히 많은데 이런 경우는 난소 기능이 좀 떨어져 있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어, 경화술 과정은 이렇게 프로브에서, 어, 혹의 중간 방향으로 바늘 들어가는 방향을 맞춘 다음에, 어, 도플러 초음파를 켜가지고 혈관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어, 없는 거 확인한 다음에 일로 이제 바늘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바늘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바늘 끝으로 내막종 안에 채워져 있는 물질들이 빨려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혹 이제 내막종이 오래됐을 때 굉장히 끈적거려 가지고 잘 안 빠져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생성된 내막종들은, 어, 좀 뽑아내기가 좀 쉬운 것 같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 년, 삼 년 됐거나 뭐 상당히 오래된 내막종들은 피떡처럼 굳어져서 빼기가 어려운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빼기가 어려울 때는 saline을 조금 주입을 해서, 어, 좀 희석시켜가면서 빼면은 거의 안 빠지는 경우는 없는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는 있는데, 어, 많이 찐득거리는, 찐득거리는지 뽑기 쉬운지는, 어, 시술 전에 한번 초음파를 움직여 보면은 안에 물질들이 좀 출렁이는 것들을 좀 보면은 어느 정도는 이제 예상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경화술 후에는 바로 정상 난소 모양이 된 걸 볼 수 있고요. 경화된 라인은 직후에는 이렇게 흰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수술 전, 수술 후에 보면은 이렇게 내 안에 물질들이 다 깨끗하게 제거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일 개월 경과에서는, 어, 이걸 담고 있었던 부분들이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줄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어, 대개 한 두세 달 정도 되면은 요것도 찾아보기 어렵기 때문에 어, 오 센티미터 미만의 내막종에서는 그냥 정상 난소로 다 회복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 어, 육, 칠 센티미터가 넘는 내막종에 있어서는 나중에 좀 흔적이 좀 남는 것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좀 큰 내막종 위주로 좀 케이스를 가져왔는데요. 이분도 이제 십일 센티미터 내막종이었고요. 어, 일 년 반 전에는 사 센티미터였는데 최근에 갑자기 커져서 내원을 했습니다. 네, 경화술 하고 나서 이제 육 개월 경과는 양쪽 난소 다 우측이나 좌측 정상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물론 경화술을 하고 나서도 약물 치료는 좀 필수적이라고 생각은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경화술의 제한점에 있어서 간혹 가다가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점액성 낭종이 또 생각보다 굉장히 뽑아내기 어려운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그 들어가서 봤을 때 그냥은 뽑히지가 않아서 saline을 조금 넣었다가 빼냈는데 요 정도만 빠지지 더 이상은 빠지지가 않아가지고, 어, 한 십 분 정도 하다가 이건 안 되겠다 하고 이제 수술로 전환해가지고 이제 수술로 해결을 한 케이스입니다. 네, 그래서 내막종도 전에 한 두 케이스 정도 못한 적이 있었던 것 같고요. 점액성 낭종도 한 케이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이제 생각한 것과 다르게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미리 환자분들한테 혹시 뭐 좀 전부 다 제거 못할 수도 있다 이런 거를 많이 끈적거릴 때는 어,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를 설명드리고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케이스를 준비한 거 다 마쳤고요. 이제 결론은 어, 물론 이제 수술적인 치료가 이제 기본적으로 난소 낭종에 있어서 진행이 되고 있지만, 어, 양성이고, 어, 전에 수술 과거력이 있거나 아니면 이제 뭐 재발이 많이 예상되는 질환에 있어서는, 어, 충분한 evaluation이 된다면 이제 경화술이 난소낭종 치료에 있어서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난소낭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김민우 대표원장님은 수술만을 하는 의사라면 난소혹에 대하여 치료법으로 주로 수술을 제시하겠지만 경화술과 수술을 하는 의사라면 경화술이 가능한 경우에는 경화술, 경화술이 안 되는 경우라면 수술로 넘어가는 과정으로 환자분들에게 최적의 치료 방법을 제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병원에 따라, 의사에 따라 제시되는 치료가 다르기 때문에 많은 경험과 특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전문의에게 충분한 검진과 상담 후에 치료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앞으로 모두의 산부인과 채널은 여성질환과 치료법에 대한 영상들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댓글로 달았으면 하는 주제와 궁금한 사항 달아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여성질환 고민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모두의 산부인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